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교회 위에 항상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누가복음 산책하기 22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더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서 베드로의 배를 잠깐 빌리시고 그리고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깊은 데서 낮에 고기를 잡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얕은 곳에서 밤에 고기를 잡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습니다. 그런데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혔는지 배가 물에 잠기게 될 만큼 고기를 많이 잡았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내 경험과 내 지식으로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주님의 손에 의지할 때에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런 기적의 연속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이런 기적이 풍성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말씀에 복종함으로 내 상식과 내 경험에 반하더라도 그 말씀에 복종함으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기적이 넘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큰 기적을 경험하였는데 베드로가 그 예수님 앞에 놀라운 반응을 보입니다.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5장 8절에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라고 말합니다. 내 경험에 반하는 그 명령에 순종한 것도 대단한데 베드로가 여기서 보인 태도는 굉장히 놀라운 태도입니다. 먼저 베드로는 예수를 주여라고 이렇게 호칭을 하는데요. 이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자신을 죄인으로 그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죄는 누가 정하는 것입니까? 죄인이고 죄인이 아니고는 누가 결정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죄를 정하실 수 있고 우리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의 무릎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시옵소서라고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확인한 것이고 인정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은 놀라운 사실인데요. 우리가 신적인 어떤 대상을 만났을 때에 두 가지 태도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분을 진정 나의 주로 받아들이고 그 앞에 순복하고 복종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 대상을 내 이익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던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우상도 섬겼습니다. 여러분, 우상은 무엇입니까? 우상은 나를 위해서 그 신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나의 풍요와 나의 쾌락과 나의 이익을 위해서 그 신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놀랍게도 예수님 무릎 앞에서 자신을 죄인으로 고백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바른 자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주로 섬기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이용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주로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그의 종이라는 말이고, 신적인 대상을 이용한다는 것은 내가 주인이고 그 신이 내 쾌락과 내 풍요를 위한 도구로서, 종으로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베드로처럼 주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무릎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은 저의 주님이십니다. 주의 말씀대로, 주의 명령대로 준행하겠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겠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고백, 바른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서 내가 예수를 이용하고 하나님을 내 삶의 이익을 위한 도구로 사용한다면 그것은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의 고백처럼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를 용서하시고 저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 말씀에 복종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준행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런 바른 고백을 하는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칭찬하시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